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최상위권 학생들부터 중하위권 학생들까지 가지각색의 이유로 지망하는 간호학과의 개설 대학과 모집 인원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간호학과의 경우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일 년 경에 정부 주도 사 년제 일원화 정책이 시행이 되었기 때문에 사 년제 종합대학교 소속 간호학과이든 비사 년제 전문대학교 소속 간호학과이든 이천이십일 학년도까지 유일하게 삼 년제로 간호학과를 운영하던 국제대학교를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를 기준으로는 모두 사 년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국가에 필요한 간호사라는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뚜렷한 목적성을 갖고 설립이 되어서 운영이 되는 학과인 만큼 종합대학교나 전문대학교나 간호학과라면 특수한 몇몇 과목을 제외하고는 모두 비슷한 형식으로 운영이 되어서 결과적으로는 본인의 성적 수준에 따라서 그리고 지향하는 목표에 따라서 세부적인 진로 로드맵을 확실히 어필하는 것이 간호학과 지원 및 합격 전략의 핵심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컨텐츠의 단일 키워드인 간호 키워드 포함 전공들의 모음입니다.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먼저 유념을 하셔야 될 부분은 위에서 방금 석소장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간호학과의 경우 위 자료의 취합 기준인 주요 사십팔 개 종합대학교 이외에도 한국방송통신대학교와 국군사관학교 등의 특수대학교, 그리고 서울여자간호대학교, 삼육보건대학교, 서해대학교 등의 전문대학교와 산업대학교에도 다수 개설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간호학과 졸업 및 간호학과 국가고시에 합격을 하기만 한다면 소속 대학의 네임밸류와 관계없이 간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고 대부분은 취업이 보장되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최상위권 종합대학교이든 보통의 전문 산업대학교이든 간호학과만큼은 어떻게든 개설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위 자료에 있는 대학교에만 간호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을 필수적으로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뿐만 아니라 아까 석소장이 간호학과는 여러 이유로 지망하는 학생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간호학과 입결의 경우 대학교의 네임밸류가 높을수록 해당 대학교 소속 타 학과와 비교했을 때에는 비교적 낮은 입결이 형성되고 대학교의 네임밸류가 낮을수록 해당 대학교 소속 타 학과와 비교했을 때에는 비교적 높은 입결이 형성되는 양상이 나타나고는 합니다. 최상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정말로 간호학과 교수나 최고위직 간호 직급자를 꿈꾸면서 간호학과에 진학하는 경우를 제외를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대학교 네임밸류를 위해서 진로 방향성을 조금 돌려서 간호학과에 진학하는 케이스, 예를 들어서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부 대신에 서울대학교 간호대학 진학을 선택하는 일종의 전공보다는 타이틀에 대한 타협책 느낌으로 진학하는 경우가 많아서 입결이 비교적 낮게 형성이 되는 것이고요. 그 이외의 학생들의 경우에는 입학 이후 버티고 버텨서 간호사 국가고시만 합격을 하면은 거의 무조건 취업은 보장되는 전공이기 때문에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따라서 입결이 비교적 높게 형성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차피 대학교 네임밸류 관계없이 커리큘럼도 대부분 비슷하고 취업 역시 병원 수준과 승진 가능성에 차이가 발생하기는 하지만 대부분 보장이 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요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간호학과의 진로에 대한 부분인데요. 간호학과를 졸업하면 우리가 아는 병원이나 의원 근무 간호사가 되는 것 이외에도 다른 진로가 있나라는 일반적인 통념과는 다르게 간호학과 졸업 이후의 진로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대략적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상급 종합병원, 준종합병원, 요양병원, 의원, 국공립병원 등에서 근무하는 직무, 보건직 공무원, 국가직 보건복지부 소속 공무원, 간호직 공무원, 보건진료직 공무원 등의 직무 등등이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 포스팅에 첨부를 해놓았으니까 관심 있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댓글에 있는 메이저 리서치 블로그 링크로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떤 간호학과를 진학하든 누구나 진출할 수 있는 진로는 아니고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그리고 여러 현실적인 면모들에 따라서 진출할 수 있는 진로들을 모두 취합을 해놓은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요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석소장이 바로 위 탭에서 병원 수준과 승진 가능성의 차이가 발생하기는 하지만이라는 워딩을 사용을 했는데, 업무에 따라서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비간호사 분야, 병원이나 의원 근무 간호사 이외 진로 분야를 제외하고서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간호학과 학생들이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그리고 대부분은 거쳐가는 병원, 의원 근무 간호사 분야의 경우에는 병원 규모에 따라서 연봉과 대우가 그리고 학벌 및 스펙에 따라서 승진 가능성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의사 쪽이야 인턴과 레지던트 등 통일된 직급 시스템이 있어도 간호사 쪽은 사실 통일된 직급 시스템이 없는 느낌이기 때문에 보통은 주요 빅 파이브 병원이라고 불리는 서울아산병원, 세브란스병원, 서울성모병원, 삼성서울병원, 서울대학교 병원의 직급 시스템을 구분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화면에서 보고 계신 자료와 마찬가지로 보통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병원의 경우에는 평간호사, 주임 간호사, 책임 간호사, 수간호사 대리, 수간호사, 간호과장이나 간호팀장, 간호부원장이나 간호본부장의 순서로 직급이 높아집니다. 비율과 세부적인 기준에는 차이가 있겠으나 흔히들 말하는 내과, 소아과, 신경외과 등 한 병동을 담당하는 간호사이자 일반적으로 대학병원에 재직을 하다가 교수로 채용이 되는 직급인 수간호사는 대학병원 소속 기준 해당 자대 소속 간호학과의 학사학위를 선호하지만 실제 승진하는 간호사들은 대부분 석사학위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같은 해에 입사한 간호사 전체 인원 중 십 퍼센트 정도만이, 그리고 간호과장 및 간호팀장의 경우에는 삼 퍼센트 정도만이 도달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는 대략적인 구분 기준일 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간호사 쪽은 통일된 직급 시스템이 없고 병원의 규모나 현실적인 요소에 따라서 유동성 있게 직급을 조절하고 연봉 등의 요소들 역시 가지각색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오늘 컨텐츠의 핵심인 석소장이 본 현실적인 관점에서의 간호학과 진로 선택에 대한 고찰 부분입니다. 석소장이 간호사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즉 엄밀히 말하자면 외부인의 입장에 속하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존재할 수 있으며 정확한 수치적인 자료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이래저래 학생들을 지도해 오면서 느낀 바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먼저 감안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반적으로 수험생 시기에 간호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크게 세 분류로 나눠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에서 언급했던 간호학과 교수나 최고위직 간호 직급자를 꿈꾸면서 혹은 간호학 관련 연구직을 꿈꾸면서 진짜로 간호 분야에서 끝을 보고자 하는 학생이고, 두 번째는 어차피 취업은 잘 되니까라며 우선은 지원을 하고 보는 학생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 간호학 분야에 큰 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학교 네임밸류를 높이기 위해서 간호학과에 진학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잘 풀리거나 적성에 맞으면 간호 분야에서 끝을 보고, 잘 안 풀리거나 적성에 안 맞으면 이후에 비간호사 분야로 진출하거나 대학교 타이틀을 살려서 다른 쪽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으로 첫 번째와 두 번째 양상이 골고루 섞여 있는 케이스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이런 케이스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석소장이 다년간 여러가지 목표와 가지각색의 열정으로 간호학과에 진학했던 제자들의 근황을 들어보면은 일 번 학생은 실무자인 평간호사로서 임상 현장을 경험하고 있든 임상과 간호대학원 및 보건대학원 준비를 병행하고 있든 만족하면서 잘 적응하고 있는 학생이 대다수이고, 삼 다시 일 번 학생 역시 일 번 학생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만족도로 잘 적응하면서 살고 있는 학생들이 대다수입니다. 삼 다시 이 번 학생 역시 의외로 만족도가 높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애초에 간호에 대해서 큰 흥미와 열정 없이 다른 선택지를 염두에 두고 네임밸류를 높인 학업 역량이 좋은 학생들이 대부분인 만큼 임상 현장 근무이든 공무원 시험이든 아니면 아예 다른 목표의 분야를 위해서 노력하든 필요하다면 딱히 불만을 갖지 않고 노력을 하는 것이 이 삼 다시 이 번 학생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이 번 학생에 속하는 학생들의 경우입니다. 이 학생들의 경우 보통 성적을 기준으로는 상위권 이하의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번에 해당하는 학생들 중 막상 간호사가 되는 데에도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교대 근무와 태움 문화 등 간호사 업계의 고질적인 문제점에 지쳐서 몇 년 안에 간호사를 그만두는 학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 이 학생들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많이 알려져 있는 간호사 업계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본질적인 문제이겠지만, 더 큰 문제는 삼 다시 이 번 학생들이야 애초에 선택지를 고려하고 입학한 학생들인 만큼 이 병원이나 의원 근무 간호사 이외의 진로 방향이나 적합성을 면밀히 고민하며 노력을 해서 어찌어찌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에 반해서 이 번에 있다가 삼 다시 이 번이 되어버린 학생들의 경우에는 막상 다른 진로를 찾자니 나이도 나이이고 오랜 기간 투자해온 간호학과 재학기간 사 년과 간호사 근속 연수 이, 삼 년이 아까워서 결국 이도저도 아닌 간호사 면허를 장롱 속에 보관해둔다는 장롱 면허 보유자로 남는다는 점입니다. 이 이 번 학생들의 경우가 바로 간호사 업계에서도 굉장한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는 엄청난 노동 강도와 부조리로 인한 업무 스트레스 발생, 간호사 사직 및 간호업계 탈출, 병원 인력 수급의 차질, 간호사 인력 부족으로 간호대학 정원 증원 및 신규 간호사 증원 배출, 다시 엄청난 노동 강도와 부조리로 인한 업무 스트레스 발생 루프의 상징이자 피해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의료 수가를 비롯한 태움과 삼 교대 근무 등이야 현실적으로 여러 요인들이 겹쳐 있어서 석소장이 본 컨텐츠를 통해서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만 그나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여러분이 위에서 석소장이 구분한 이 케이스들 중에서 어떤 케이스에 속하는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단순히 취업이 잘 된다는 이유로 간호학과를 지망하는 학생 혹은 고령화 사회인데 병원 관련 직무로 진출하면 먹고는 살겠지, 그런데 우리 아이가 의치한약수 갈 성적은 안 되네, 어 그렇다고 해서 보건계열 전공 전문대학교로 무작정 보내기에는 조금 아깝고 간호학과는 취업이 잘 된다던데 간호학과라도 보내자의 마음으로 자녀분들에게 간호학과를 추천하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석소장이 드리는 말씀을 더더욱 명심을 해주셔야만 하고요. 석소장이 오늘의 컨텐츠를 제작한 이유는 간호학과에 대한 폄하 혹은 간호학과 이외의 보건계열 전공에 대한 전문대학교 소속 전공 폄하 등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요. 단지 위에서 말씀드린 여러 경우들 중에서도 이번 학생에 속하는 학생들이 간호학과 지망 학생들의 대다수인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민감하게 해석될 수 있는 내용을 담은 것이니까 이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명심해 주시길 바라면서 간호학과 지원 전략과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